안녕하세요. 꿀맛 나는 땅을 소개해드립니다. 꿀땅TV 대표 권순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남사읍으로 달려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내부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잠깐 매물을 살펴보시면 아주 이쁘게 꾸며놓은 가든 카페 임대 매물입니다. 요즘에 가든 카페 아니면 가든 음식점 형식으로 매물들을 많이들 찾고 계신 대표님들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대지 면적은 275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은 55평 1층 단층 구조입니다. 앞쪽에는 이쁘게 마당도 꾸며놓으시고 건물 측면부와 뒤에는 주차장도 넓게 되어 있어서 편하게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현재 임차인분께서 많은 돈을 들여서 거의 4억 넘는 돈을 여기에 다 투자를 하셔서 인테리어를 싹 다 하신 분이십니다. 대관도 많이 하시고 CF 촬영도 여기서 하셨다고 하는데 대관은 보통 의자나 50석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저 유튜브 꿀땅TV 채널은 이렇게 소유하고 계신 부동산을 매매 또는 임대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전국 어디든 제가 직접 찾아뵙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부동산 채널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한번 상세하게 안내해드려 볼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빠르게 한번 안내해드려 보겠습니다. 건물 초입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부상 주차 대수는 2대이지만 이렇게 실질 주차가 10대 이상 가능하고 건물 뒤편에도 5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여 주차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넓은 마당이 갖추어져 있는 고급스러운 1층 단층 건물입니다. 현재 브런치 카페 맛집으로 유명한 업장이 양도 양수 매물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270평이 넘는 대지에 55평의 건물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갖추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동탄에서 차량으로 10분 이내에 위치한 곳으로 대로변에서 노출도 좋아서 고객 유입도 훌륭합니다. 진위 IC에 인접한 23번 국도 인근에 위치한 곳인데요. 현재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이 상호명만 들으면 아는 유명한 브런치 카페도 10년 이상 운영하신 경험이 있으셔서 양도 양수로 모든 레시피와 운영 노하우를 전수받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로 나오게 된 이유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현재 대표님께서 워낙 젊으실 때부터 사업에만 열중을 하시다 보니 몸이 급격하게 편찮으셔서 아쉽게 저희 꿀땅TV 채널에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내부에는 약 50명 이상의 대관이 가능한 규모인데요. 집기 시설들도 모두 포함하여 양도 양수로 진행하는 거라 내부 집기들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굿즈들과 베이커리를 이쪽에 비치해 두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내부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내부 잠깐 살펴본 후에 매물 정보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뒤쪽에 주차도 가능한데요. 이쪽 공간에 냉동 냉장고실을 설치하면 공간을 더욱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물 정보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455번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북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275평, 건물 연면적 54.6평이며 보증금 4천만원에 월세 300만원, 부가세 별도이며 권리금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은 남녀 분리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꿀땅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셔서 남들보다 빠른 부동산 정보 받으시고요. 또 좋은 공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